저는 80회, 제 아들은 113회입니다. 어느 날 제 아들이 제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버지, 뭐 하는 겁니까? 아버지가 책임을 지세요. 그 내가 아들아, 너무 심하지 않냐? 나는 총회장도 아니고 이사도 아닌데 왜 나만 가지고 그래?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학우들의 주님 앞에 대한 애절함과 또 우리 교수님들 가운데 다는 아닙니다. 교수님들 가운데서 우리 학교의 정상화를 위해서 몸을 던진 분들이 계세요. 가르친 대로 살기로 결심한 분들. 저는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방법으로 총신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셨습니다. 정말 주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자들을 통하여 얼마나 사람이 많이 모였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주의 마음에 합한 자들이 모였느냐가 우리의 질문입니다. 저는 사람들 눈치 보기 전에 주님의 뜻에 합한 총회장으로 저의 앞모습이 반듯하다면 저의 뒷모습도 반듯한 목사와 여러분의 선배와 총신인과 총회장으로 살겠습니다. 먼저 우리 학우들을 지도하기에 여념이 없으신 우리 교수님들의 노고에 대해서 제가 감사드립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동시에 여러분 여기 Where are the MDB friends? Where are you? MDB 어디 있어요? 저 위에 MDB 그 모여 있구만. 예, 사랑합니다. Do you like K-food? K-food만이 아니라 K-pastor가 있어요. K-church가 있어요. 저는 세계 브랜드 가운데서 뭐 K-팝도 있고 뭐 등등 있지만은 KP가 필요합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목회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주의 말씀에 다스림을 받는 교회가 필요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신학교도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승부수는 무엇입니까? 바둑이나 장기를 둘 때 승패를 결정하는 한 수가 바로 승부수입니다. 저는 대전에서 차를 타고 지나가다가 미용실 하나를 보았습니다. 그 미용실 주인 되는 아주머니겠죠. 그분의 고뇌를 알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뇌리 속에 이 미용실이 각인되기를 원하는가 보시길 바랍니다.
오드리 헵번 헤어라고. 와. 그 다음 장면, 그 다음 저를 말고 오드리 헵번이 아니에요. 저기겠죠. 마지막, 예, 오드리 헵번을 띄워주세요. 예. 이 미용실에 오면 이렇게 멋있게 된다는 상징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미용실 하는 분들도 간판에 자기 승부수를 겁니다. 그렇다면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여기 오신 우리 학우 여러분, 우리 교수님들, 신학대학 교수님들이 보통 분들입니까? 뭔가 주님 앞에 승부수를 던지고 왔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저는 신학도의 승부수가 무엇이 되어야 되느냐. 그러면 여러분 질문할 겁니다. 그러면 오 목사님, 선배님, 당신의 승부수는 뭐였습니까? 제가 말씀드리죠. 첫째, 저는 부총회장에 출마할 때 금권선거의 관행을 종식시키자. 내가 명색이 총신 출신이고 은복한 목사님의 DNA가 흐르고 있고 입만 벌리면 존 낙스, 요한 칼빈을 이야기하는 내가 돈으로 직분을 사겠다, 성직매매 시모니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는 아니다. 결과는 주님께 맡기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명색이 목사로서 이건 아니다. 내 아들도 목사인데 내 집사람이 나를 쳐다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역전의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29년 전 유학 시절에 지금 서대전도회 투표를 했는데 제가 위임 목사로 됐어요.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위임 목사 아니고 이제 임시 목사로 바꿉니다. 그때 제 마음속에 슬펐죠. 어떻게 위임 목사, 임시 목사라도 위임 목사로 해줘야 될 텐데 위임 목사로 된 목사를 임시 목사로 바꾸냐. 이게 바로 조직의 쓴맛이에요. 그때 결심했어요. 나는 우리 후배들에게 조직의 쓴맛을 보이는 선배는 되지 않으리라. 쫓아다니면서 밥을 못 사주는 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뭐 반계탕이나 온계탕을 못하는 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래서 저는 소위 캘리포니아의 High Desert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는 동안에 주님이 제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잠언 29장 25절 26절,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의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저는 승부를 걸었습니다. 내가 교회 올 때 이 커피 믹스 커피 한 잔 사주지 않고 제가 왔기 때문에 하나님, 신학도의 인사권자, 목회자의 인사권자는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저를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때로는 사람들에게 오해도 받고 때로는 여러 가지 있지만은 그건 제쳐놓고 저의 최후 최종 인생권자는 주님이시니 저는 저의 삶을, 저의 목회를 주님에게 올려드립니다. 세월이 지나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어요.
이번에 총회를 개최할 때 제가 명품 총회라고 하는 슬로건을 내걸었습니다. 명품 총회 무슨 총회냐? 정책총회, 정치총회가 아니라 정책총회. 그리고 개혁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관행을 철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집중하는 개혁총회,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환대하는 환대총회, 결과로 칭찬받는 칭찬총회 슬로건을 내걸었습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슬로건을 건다고 명품이 되는 게 아닙니다. 목회자가 명품 목회자가 되어야 하고 장로님이 명품 장로님이 될 때 비로소 총회는 명품 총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명품 총회를 지지하는 성경 구절은 사도행전 6장 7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이 도가 이 믿음, 복음의 복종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저는 우리 학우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언제 복음의 역사에 무릎을 꿇고 굴복했더냐? 내 겉모습이 아니라 내 속의 가치가 완전히 뒤집혀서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얍복강가에 씨름하여 하나님 앞에 약속을 받았던 야곱처럼 그렇게 쓰임받는 일이 얼마나 되겠는가? 저는 우리 교수님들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아픈 마음으로 사랑합니다. 때로는 우리 학우 여러분을 사랑하지만 아픈 마음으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왜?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예수님 친히 말씀하셨지만 양다리 걸치고 있는 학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수년 전 뽑아만 주시면 새로남교회 교역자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짐을 했어요. 우리는 그 말을 믿고 교역자로 뽑았어요. 그런데 그 주보에 발표하기 하루 전에 연락이 온 거예요. 못 오겠습니다. 왜? 대전은 수도권이 아니기 때문에 그 여친에 의해서 바뀐 거예요. 여러분, 여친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미 결혼한 분은 사모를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사모 때문에 목회 잘못한 사람들 제법 있어요. 결정적 순간에 주님 편에 서야 될 여친이 결정적 순간에 자기 중심으로 선 거예요. 그럼 우리가 부른 찬송이 뭡니까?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여친 따라 가오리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은퇴하신 목사님은 웃고 있지만은 이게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저는 총신의 승부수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치화가 아니라 Back to the Bible, ad fontes, 정말 주님이 기뻐하는 일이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뛰어드는 영적인 야성을 회복해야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총회와 총신은 원팀입니다. 과거에 총회와 총회 이간질시키는 무리들이 있어서 안 됩니다. 여러분. 심지어는 뭐 교회 갱신 예배를 욕하는 사람도 있었고, 오정현 오정호 죽어라 물론 저는 자아가 죽기를 원합니다. 신학교 들어와가지고 요령만 늘어난다면 진정한 신학교가 아닙니다. 승부수를 잘못 던진 겁니다. 여러분, 제가 낙엽을 가져왔습니다. 노란 색깔 그리고 빨간 색깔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말 못하는 자연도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리대로 가면 빨간 색깔과 노란색 물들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대로 5도 C 이하로 내려가면 만산홍엽이 됩니다. 물들이기 시작해요. 이제 엽록소 또 뭐 운동하는 이것은 그치게 되고, 소위 안토시아닌이라는 그 물질하고 당하고 결합하면 빨간색이 나오고, 크산토필이라고 하는 물질과 당과 결합하면 노란색이 나와요. 그렇다면 우리 신학교들은 어디에다가 물들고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될 것인가? 여러분과 저 앞에는 다른 도리가 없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 주님을 바라보자. 아멘. 저는 3년 동안 여러분이 공부할 때 먼저 예수님의 사랑에 물든, 여기 앞에 있는 대로 3절에 인자와 진리, 인자 헤세드, 진리 에메트, 헤세드와 에메트에 물든 교수님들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3년 동안 있으면서 세상의 물은 빼고 주님의 뜻이라면, 주의 말씀이라면, 성령의 뜻이라면, 내가 주님의 신실한 제자로 살아가는 일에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내가 목회 현장에 설 때 그래도 총신 출신으로서 목회자로서 내가 승부를 걸리라. 무엇에 대한 승부를 겁니까? 인자의 사람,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 영혼 사랑, 진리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3년 동안 개인적으로 채플에서, 클래스에서 여러분이 씨름하는 가운데 여러분의 인격 속에, 여러분의 가치 속에 신학도다운 모습이 빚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자와 진리 목에 매라, 마음판에 새기라, 일상화시키라, 인격화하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 결과 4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 여김을 받으리라. 이 순서를 바꾸지 마십시오. 그리하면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은총과 귀중임을 모두가 원합니다. 그러나 이게 앞서서는 안 돼요. 먼저 어떻게 됩니까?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리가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순종하면, 열매를 맺으면, 주님 편에 서면 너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입니까 여러분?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의 길을 어디 가시리라? 지도하시리라. 신학도 여러분, 첫 단추를 잘 채우십시오. 제가 첫 단추를 이렇게 채워가지고 설교하러 나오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첫 단추를 잘못 어거지로 할 수는 없어요. 반드시 한번 풀어야 됩니다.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목회 현장에 이 규모, 사이즈로 승부를 걸지 마세요. 뭐 대형교회, 어느 교회, 무슨 교회, 거기 가면 주님이 날 알아, 어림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사이즈로 승부를 거는 사람이 아니라 내 인격 속에, 내 체질 속에, 내 일상 속에 그리스도화되는 것, 말씀화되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아이덴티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걸어다니는 총신입니다. 신학도의 승부수는 주의 말씀에 얼마나 철저하게, 얼마나 치열하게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가 우리 인생을 결정합니다. 때로는 오해가 있고 인생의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경제적 어려움도 있겠죠. 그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내가 너를 안다, 너의 투쟁을 안다, 너의 눈물을 안다, 너의 분투를 안다, 너가 내 편에 서서 영혼이 깨끗하게 되어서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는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구나. 내가 저를 통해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를 통해서 내 뜻을 다 이루게 해주겠다. 주님 앞에 인정받고 신뢰받는 우리 후배들, 우리 학우들, 우리 신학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산홍엽 낙엽에 물드는 때 우리의 영혼도, 우리의 삶도, 우리의 일상도 예수님의 진리와 예수님의 사랑에 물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른손을 한번 드시고 한번 합시다. 총신이여 일어나라. 그 다음에 신학도 일어나라. 그렇게 합니다. 시작! 총신이여 일어나라. 신학도여 일어나라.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이 잠언의 말씀이 우리 사랑하는 후배들, 우리 동역자들, 우리 학우들, 우리 신학도들과 모든 교수님들께 평생의 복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사람, 인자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진리의 사람으로 온전히 쓰임받게 하옵소서. 특별히 멀리서 영어 MDB에 오신, 우리 외국에서 오신 우리 믿음의 가족들, 우리의 신학도들에게 남다른 은혜로 함께 하시사 총신에서의 3년 동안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시고 나를 이끄시고 나를 사용하셨다는 간증이 충만하도록 아버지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총회장님 은혜로운 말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없는 순서지만 15분 안에 끝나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시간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오늘 말씀해 주신 대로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를 목에 맨다, 일상화한다. 그렇습니다. 언약적 사랑인 헤세드와 진리인 에메트, 말씀을 우리의 삶의 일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래서 여기서 정말 잘 준비되어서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는 우리 오정호 총회장님 임기 내에 정말 우리 교단의 발전과 한국교회 총신의 발전을 위해서 크게 쓰임 받으시도록, 목사님이 처음 부임했던 새로남교회는 지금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지하 예배당, 목사님이 책장 하나 산 곳으로 재직회에서 추궁을 받을 정도로 역기능적인 교회가 총신을 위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세계교회를 위해서 엄청나게 헌신하는 교회가 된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쓰셨습니다. 저는 43년 동안 오 목사님을 지켜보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낍니다. 이번 임기 동안에도 그런 귀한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또 오늘 방문해 주신 저희 동기이신 목사님들, 저는 군목 후보생이었기 때문에 나이가 막내입니다. 다 형님들입니다. 은퇴하신 형님들도 계십니다. 우리 80회 동기 목사님들과 우리 총신 모든 동문 목사님들의 건강과 목회의 건강함을 위하여서 우리가 한번 기도하면 어떨까요? 주님 한번 간절히 부르며 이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총회장님 오정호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 신학교가 던져야 될 승부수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 헤세드를 가슴 깊이 경험하는 경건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승부수는 솔라 스크립투라밖에 없는 줄로 믿사오니 다시금 성경으로 돌아가는, 본질로 돌아가는, ad fontes, 그 본질인 성경으로 돌아가는, 성경을 치열하게 묵상하며 연구하며 교수님들에게 배우며 우리의 영혼을 붙드는 말씀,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살릴 수 있는 말씀을 묵상하는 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진리와 인자로 목을 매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오정호 총회장님과 총회 임원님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번 회기 동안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오정호 총회장님과 임원님들을 통하여 우리 총회가 보다 더 성경적인 총회 되게 하시고 확대된 교회다운 총회 되게 도와주시고 민족과 역사 앞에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총회로 발돋움하는 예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새사랑교회가 이렇게 역사상 가장 큰 지나였사오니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80대 동기 목사님들 귀한 걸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은퇴하신 목사님들, 은퇴를 앞두신 목사님들, 연동형으로 사역하는 목사님.